젊은 분들 가운데 박정희가 누군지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조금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917년 11월 14일 경북 구미 출생입니다. 그리고 5, 6, 7, 8, 9대 대통령을 역임했고요. 1979년 10월 26일 날 서거를 했습니다. 그 부인 육영수 여사는 1925년 충북 옥천 출생으로 배화고등여학교, 현재 배화여고죠. 배화여고를 졸업하고 옥천여자전수학교, 즉 현 옥천여중 교사를 역임했습니다. 1974년 8월 15일 서거하셨죠. 이 길로 조금 가다가 왼쪽으로 들어가면 묘가 있게 됩니다. 경북 성주군 선남면 성원리 산 61입니다. 이 산길로 들어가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6대조 박흥명, 5대조 박세형, 고조 박영환, 그리고 증조 박이찬, 이 4대의 묘가 있습니다. 산은 이렇게 내려왔는데 보시면 상석이 전부 다 이쪽으로 놓인 걸 아실 수가 있죠. 즉 시신이 아래 방향으로 향하지 않고 향이 이렇게 들어가 계시다 그 말이죠. 나중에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뒤로는 큰 산들이 첩첩이 있고요. 383.4m 성산이 뒤에 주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331.7m 영취산이 전면에 있죠. 강은 이렇게 흘러서 나가고요. 청룡은 내청룡이 이렇게 있고 외청룡이 길게 뻗어나간 걸 알 수 있죠. 백호는 여기가 내백호가 되겠고요. 외백호는 강을 건너서 영취산으로 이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겠습니다만은 상석이 아래로 쭉 있지 않고 하얗게 옆으로 이렇게 있는 것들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 자리입니다. 네, 첩첩이 쌓여서 이쪽에 맥이 꿈틀꿈틀 성주군청 옆으로 해서 내려와서 맺힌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양쪽에 산맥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꾸불꾸불 내려와서 여기 맺혀 있죠.
강은 이렇게 흐르고요. 강이 이렇게 흘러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건 궁대수가 아니라 물이 오히려 밖으로 싸고 들어간 반궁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얗게 점으로 표시된 부분은 물을 뜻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싸고 돌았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싸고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여기도 이렇게 나가서 강으로 합쳐지는 걸 알 수가 있죠. 풍수학에서는 땅이 한치가 낮으면 물이고 한치가 높으면 산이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여기 있는 이 농토들은 전부 다 물, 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산은 이렇게 내려갔는데 그러면 이쪽에 전면이 이쪽으로 향이 돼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여기 있는 산소들은 내기가 모두 다 이쪽으로 향이 되어 있습니다. 풍수지리의 경전이죠. 금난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원타별구 이수별지. 원은 도룡뇽, 타는 악어, 별은 자라, 구는 거북입니다. 그래서 원타별구는 이수별지, 물로서 그것을 구별해요. 그런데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뒤에서부터 꾸불꾸불 내려와서 마치 자라나 거북이 머리처럼 이렇게 맺힌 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 이게 물이 됩니다. 산에 내려온 방향은 331.7m 영추산이 되는데 묘 4기가 전부 다 이쪽에 200m 산으로 나란히 향을 잡았습니다. 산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내려갔는데 묘들은 모두 좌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내기가 모두 그렇습니다. 즉 여기서 영취산을 보면 수법에 맞지 않습니다. 물이 나가는 게 그대로 보이고 또한 영취산이 너무 높아서 자리를 겁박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안산, 즉 주작이 자리를 겁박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좌향을, 향을 이쪽으로 틀어서 200m의 낮은 산으로 틀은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좌향도 맞고 수법에도 맞습니다. 이 4대 묘를 보면서 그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6대조 같으면 지금부터 아마 300년 전쯤 될 겁니다. 200여 년이 넘었을 텐데요. 그때 그 누군가 뛰어나게 풍수를 아는 분이 아니었으면 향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 기구도 없고 나경도 별로 신통치 않았을 텐데 이렇게 잡은 걸 보고서 저는 정말 탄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소들을 명당탐지기 관룡자로 과연 혈이 얼마큼 강한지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기는 경북 성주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6대, 5대, 4대, 3대, 그러니까 증조부, 고조부, 그 후에 5대, 6대조 산소가 있는 곳입니다. 6대조 조부는 박명자 흥자, 박명흥 씨였습니다. 이 산소는 박정희 대통령의 고조부, 영자 환자, 박영환 선생님 묘인데요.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온 혈이 여기도 있고 이 아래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런데 이 산소 네 위가 전부 다 좌향을 제대로 썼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이 산소는 박정희 대통령의 증조부 이찬, 박이찬 선생의 묘입니다. 여기까지 저 위에서부터 네 기가 쭉 4대가 있는데요.
이 4대 네 분의 산소가 혈이 아주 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조부 산소 그리고 부모님 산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구미시 상모동 산 24-2입니다. 이 뒤에가 박정희 대통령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고요. 여기가 부모님 산소입니다. 그런데 원래는 부모님 산소만 여기에 있었고 조부모님 산소는 다른 곳에 있다가 2002년도에 여기로 이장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고 여기가 부모님 산소입니다. 여기는 형님 산소고요. 그리고 여기는 바위가 이렇게 박혀 있는 걸 항공사진에서도 볼 수가 있죠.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향을 이 앞산을 봤는데요. 여기는 반공수가 지나가는 자리고 용이 지나가는 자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산들이 여기를 정면으로 대하지 않고 모두 이렇게 기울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기울어졌네요. 그러면 이 앞에 안산은 여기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 어딘가 자리가 있다는 말씀이죠. 여기죠. 여기서 이 산을 안산으로 잡았는데 앞에 안산은 여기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쪽 어딘가를 보고 있죠. 이 하얀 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산이 좌우 대칭이 맞지 않게 돼 있던 거죠. 앞에 안산입니다. 얼핏 보면 난세 비봉형 같죠. 마치 새가 막 날아오르려고 하는 것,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나 안산의 좌우 대칭이 맞지 않습니다. 안산이 여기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딘가 왼쪽과 마주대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산소 앞에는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일어서 있습니다. 이것이 뭐 해로운 건 크게 아니지요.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에는 혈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아버지 박성빈, 어머니 백남의 두 분 산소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이 부모님 산소도 혈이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님 산소를 2002년도에 여기로 이장을 해왔다고 합니다. 형님의 자제분인 박재홍 씨가 산소 이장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분들이 계시던 데가 어딘가 알아서 그쪽을 가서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입니다. 경북 칠곡군 약목면 무림리 1110-2입니다. 2002년도에 구미시 상동으로 이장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풀밭이지만 여기를 들어가서 측정을 해보고 주변을 함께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조부모 산소자리입니다. 여기 산세로 봤을 때 뒤에 내려온 산하고 앞에 있는 안산으로 봤을 때 이 안에가 과거 묘가 있던 자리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틀어가지고 저쪽을 다시 바라봅니다.